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구급대원 김설입니다. 소방서가 아닌 다른 곳으로 출근을 하게 되었는데요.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입니다. 구급대원이지만 간호사로서 한 달 동안 예방접종센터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떤 근무를 하는지 보러 가실게요. 안녕하십니까. 다음 저는 제 이름을 찾아서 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 아이스박스에 얼음이 있는지 확인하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명이나 예방접종하죠?
오늘 702요.
어떤 대상으로 하나요?
3이요.
고3이요?
오케이. 그럼 시작해볼까요?
5번 방에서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방접종하는 실에 들어오게 되면 장갑을 끼고 소독 티슈를 가지고 청소를 실시해야 합니다. 접종이 끝나고 나면 15분 대기를, 시계는 15분 뒤에 시간이 세팅되어 있어요. 백신을 갖다 주시고 가셨습니다. 약 이름과 제조번호, 그리고 유통 시간이 적혀 있고 오늘 날짜와 오늘 이 약 트레이에 몇 개가 들어있는지 적혀 있습니다. 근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주민등록번 앞자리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 오늘 어디 아프신 데 있으세요? 아니요. 왼쪽 팔에 맞을 거예요? 따끔해요. 샤워는 내일부터 가능하시고 운동은 3일 뒤에 하시면 돼요. 오전 접종이 모두 마쳐서 저와 같이 지원을 나오신 구급대원 두 분이 더 계십니다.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시는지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지럼증이나 몸이 힘이 안 들어간다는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활력징후를 측정해가지고 환자의 이상 유무를 판단할 수 있고 기도 확보 장비, 약물 처치가 가능하도록 약물과 주사 구비되어 있습니다. 필요시 이송을 하는 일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침과 같이 빨간 스티커는 30분 관찰 대상자이며 1차 코로나 접종 이상 반응자 또는 알레르기 반응처럼 과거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접종자에게 30분 관찰 시 숨막힘, 발적, 어지러움 등 이상 반응이 나타나면 관찰실에 있는 구급대원에게 말씀해달라는 설명 후 접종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100명의 접종을 마치고 가장 먼저 보호복부터 벗습니다. 보호복은 가운, 페이스 쉴드, 장갑 순으로 벗어 일반 폐기물 박스에 버리고 내일 접종을 위해 오늘 사용한 물품들을 정리합니다. 일반 폐기물 박스와 손상된 폐기물 박스까지 정리하면 퇴근 준비 끝!
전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도 정말 보람차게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한 달 동안 백신 접종센터에 지원 업무를 해야 되는데 또 나고 걱정도 많이 되었는데 막상 나와서 일을 해보니 많이 뿌듯하고 보람찬 일인 것 같습니다. 각 지역에서 구급대원들이 백신 접종센터에 지원 업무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모든 구급대원님들이 많이 고생하시고 있는데 힘내시라고 전해드리고 싶고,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장에서 B급 보호복을 입고 땀을 한 바가지 흘리고 있을 구급대원들에게 힘내시라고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아참! 백신 접종 후 호흡곤란, 입술 부종, 몸 전체에 심한 두드러기처럼 이상 반응이 나타날 시에는 가까운 응급실을 내원하시거나 119에 전화 주시면 이상 반응 상담 또는 병원 이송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나 이겨냈고 이겨낼 것입니다. 이제 진짜 안녕!